이천이십 년 팔월 십구일입니다. 아, 지금 요 며칠 동안 계속 이제 날씨가 너무 더워가 오늘도 삼십오 도인데 여기가 지금 이제 네 시가 조금 넘었습니다. 네 시가 조금 넘었는데 벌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. 이 짝을 보면은 이제 제가 요 벌로 양쪽으로 마주보고로 벌통을 놔놨는데 한쪽은 보면은 벌이 굉장히 많이 녹아 있고 또 이쪽 반대쪽으로 보면은 벌이 영 작게 녹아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다른 사람들이 오가 보면은 이걸 뭐라카노 하면은 한쪽은 벌이 와 이래 좋고 한쪽은 벌이 와 이래 약하냐 이렇게 할 정도인데 사실은 벌 세력 때문에 이런 게 아닙니다. 이거는 벌 세력 때문에 이런 게 아니고 방향 때문에 그렇습니다. 방향이 요 줄에도 그렇고 이 짝 줄에도 보면은 또 이 줄은 영 작게 녹아 있고 이 줄은 어마어마하게 많이 녹아 있습니다. 벌이. 방향이 소문이 소문 쪽으로 햇빛이 들면은 벌이 안쪽으로 붙어가 있고 소문 반대쪽으로 붙어가 있고 소문 어, 저, 저 벌통 뒤쪽으로 햇빛이 드는 데는 뜨거워 나니까 소문 앞에 다 녹아 있습니다. 이래. 벌 세력은 지금 제가 이 짝이나 이 짝이나 다 요 안에 있는 거는 다 비슷한데 다 뭐 삼 회, 오 회 그랬는데 벌이 앉아 있는 방향에 따라서 벌이 이래 많이 나오고 이 짝, 이 짝으로는 또 영 작게 나오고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. 이 뭐 벌이 뭐 벌통 안에 있는 벌이 전체 다 녹아 있다시피 지금 어마어마하게 녹아 있는데 그런 차이도 있고, 또 제가 이 사양기에 대해서 이제 조금 또 말씀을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. 제가 사양기를 설치가 어떻게 되어 있노 하면은 이짝 <clears throat> 요걸 잘 들어보면은 사양기가 소비장이 넉 장 들었는데 사양기가 요 사 번 소비장 그렇게 사양기가 바깥쪽으로 들었습니다. 그런데 이 짝 벌통을 딱 들어보면은 요도 넉 장인데 요는 사양기가 일 번 소비장 있는 데 들어가 있습니다.
와 이런 차이가 나오냐면은 이 차이의 장단점이 좀 있습니다. 사양기를 일 번 소비장 쪽으로 놨게 되면은 그 벌에 대해서 좀 잘 아시는 분들은 일 번 소비장에 사양기를 놨는 게 낫고, 벌에 대해서 좀 이제 잘 모르고 올게 뭐 처음 시작하고 한 이 년, 일, 이 년 된 사람들은 사 번 쪽에 놨는 게 좋습니다. 와 그런 차이가 나오나 하면은 일 번 소비 쪽으로 그 사양기를 놨게 되면은 벌 세력이 조금 약하든 강하든 사양기 쪽으로 벌 붙는 게 아니라 비슷합니다. 벌이 세력이 약해도 사양기 쪽으로 벌이 좀 많이 붙어 있고, 세력이 되게 강해도 사양기 쪽으로 그냥 뭐 어느 정도만 붙어 있고 그랬는데, 이걸 만약에 사 번 쪽으로 이제 놨다. 예를 들어 사 번 쪽으로 놔면은 벌이 약하면은 사양기 쪽에 벌이 아예 안 붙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벌이 약할 때는 식량을 못 가져갑니다. 벌이 약하면은. 그런데 벌이 세력이 강하면은 어떤, 어떤 현상이 생기나 하면은 사양시킬 때 벌이 너무 많이 붙어가 있다 보니까 이게 이제 벌통 뚜껑을 열고 개포를 살 들면은 벌이 바깥으로 막 나옵니다. 그랬는데 초보들은 이제 될 수 있으면 이제 제한테 이 교육을 받는 사람들도, 아, 선생님은 일 번 쪽이 놔놓고 난 키움스러워, 우리는 사 번 쪽이 놔놓고 키우라 합니까? 이런 이야기를 종종 합니다. 하는데 그 경력이 좀 이제 벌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들은 일 번 쪽에 놔놓고 키워도 사양을 시키도 사 번까지, 사 번에 이제 맨 마지막에 격리판이 되지가 있는데 그까지 벌이 어느 정도 돼 있을 기라 하는 걸 대충 짐작을 합니다. 그런데 이제 벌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은 일 번 쪽에 소비장을 사양기를 놔놓고 식량을 계속 주다 키우다 보면은 사 번 쪽에 벌이 얼마큼 줄었는지 늘었는지 그걸 몰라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될 수 있으면 사 번 쪽에 사양기를 놔라. 그래야 이제 사양시킬 때마다 벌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, 아, 이제는 정소를 시켜야 되겠다든지, 안 그러면은 벌이 조금 뭐 이상이 있어가 조금 줄어들었으면 축소를 시켜야 되겠다든지, 그런 걸 바로바로 판단을 할 수가 있는데, 그래 안 됐을 경우에는 판단하기가 어렵다. 그래서 이제 저는 될 수 있으면은 배우는 사람들은 사 번 쪽에 놔야 되지 않나, 그래 생각하고, 또 사양기는 우리가 보통 뭐 요즘은 주로 자동 사양기를 많이 걸립니다. 많이 걸고, 또 뭐 벌 뭐 한 몇십 통만 해도 주로 자동 사양기를 많이 걸어놨고 쓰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외부 사양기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, 저도 올해는 외부 사양기를, 제가 외부 사양기가 한 사백 통 정도 걸 수 있는 외부 사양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집사람이 그냥 막 외부 사양기 그것도 걸었다가 다음에 또 빼가지고 씻으려고 하면 또 힘들고 하니까 그냥 막 그거 하지 말고 그냥 강식 사양기 그냥 사양시키면서 키우자 해서 지금 설치를 안, 하, 안 하고 있는데, 그 외부 사양기는 설치를 해놓으면은 사람은 굉장히 편리합니다. 편리한데 이제 설치했다가 또 겨울 식량 다 주고 나면 또 다시 걷어갖고 씻어야 되고, 그게 이제 조금 귀찮, 귀찮아서 그렇고, 이제 또 자동 사양기를 걸었을 때는 또 이제 장단점은 뭐든지 다 있습니다. 자동 사양기를 걸었을 때는 뭐 스위치만 틀어놔면 되고 밸브만 제껴놨다가 또 밸브만 잠그면 되고 그러는데 굉장히 편리한데, 이게 단점이 뭐가 있나 하면은 위에다가 어 뭐 호스가 막힌다든지 그래 가지고 사양이 안 들어갈 때가 있고, 그 다음에 또 그게 어, 부레가 이상이 있어 가지고 이게 사양액이 하면서 넘치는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넘치게 되면은 주위에 벌이 이제 도봉이 좀 많이 붙겠지요. 넘치면은 설탕물이 줄줄 바깥으로 흘러나오니까 그런 애로사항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골고루 사양을 시키기가 조금 힘든다. 우리가 나무로 된 뭐 나무든 플라스틱이든 강식 사양기를 사용했을 때는 보면서 사양을 하기 때문에 아, 이 정도 보면 되겠다. 어떤 거는 식량이 좀 많은 것도 있을 거고 어떤 거는 적은 것도 있을 건데, 그걸 대충 위에서 보고 감을 잡아 가지고 아, 이건 좀 많이 줘야 되겠다, 이건 작게 줘야 되겠다, 그래 판단을 할 수 있는데, 자동 사양기나 반자동 사양기나 이런 거는 그런 걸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. 또 벌로 키우다 보면은 벌이 우야다가 노제마병이라든지 뭐 약 피해가 있다든지 이래 돼 갖고 벌 저 사양기 안에 벌이 좀 빠져 죽는 수가 있어요. 그 자동 사양기 같은 경우에는 뭐 별로 빠져 죽고 뭐 그런 게 없지만서도 우리 강식 사양기나 반자동 사양기를 사용했을 때는 빠져 죽는 경우가 있는데, 그 반자동 사양기를 설치해 가지고 쓰면은 빠져 죽은 게 눈에 보이지가 않습니다. 그 강식 사양기를 설치했을 때는 줄 때마다 그걸 직접 보면서 이제 주기 때문에 그걸 바로바로 알 수 있고 조치를 좀 취할 수 있다는 거. 그런 또 장점도 있고, 또 사람이 조금 힘들다 하는 그런 단점도 있고 그렇습니다.
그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 뭐 올해는 사실은 말벌이 약처리가 잘 돼가 아예 없다 보니까 일이 굉장히 수월한 것 같습니다. 일도 수월고 집사람이 뭐 별 일도 없이 할 일도 없다 할 정도로 <coughs> 그러는데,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같이 이래 뭐 삼십오 도씩 이래 올라가는데도 위에 뭐 덮어주도 안 하고 그냥 키우다 보니까 벌한테는 뭐 조금 안 좋겠지만서도 저한테는 뭐 굉장히 편리하고 좋습니다. 예. 이 안 덮어주고 키우니까 올해같이 장마가 이제 계속 이래 되니까 사실은 벌통이 견디지를 못해요. 벌통이 완전 곰팡이 피갖고 완전 뭐 썩어 내려앉아 가는 것도 있고 그랬는데, 저는 굉장히 편리하고 좋습니다. 제 입장으로 봐서는 굉장히 수월고, 뭐 어쨌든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어 저는 이거 교육용이 아니다 보니까 이래 이래 하나하나 다 설명해 가면서 뭐 해줄 수는 없는 거고, 또 제 이 영상을 보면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뭐 조금 벌에 대해서 좀 알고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제가 어떤 걸 의미하고 이야기하는 건지 조금 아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. 그런 걸 빨리 캐치하시는 분들은 좀 벌 배우기가 조금 수월할 끼고, 또 뭐 그런 걸 캐치를 못하고 저한테 뭐 또 아, 저 사람은 완전 자기 그 자랑하듯이 올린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사실은 있을 겁니다. 제 역시도 제가 영상을 찍어놔놓고 올려놔놓고 이래 돌, 다시 돌아보면은 아유 이게 내 자랑하는 것이 좀 많이 찍혔다 그런 것도 좀 사실은 많이 느낍니다. 근데 저는 그런 데는 사실은 개의치 않습니다. 지금 제가 구독자가 이제 얼추 백 명 가까이 됐는데, 처음 제가 찍을 때는 아이 구독자 이거 뭐 별 관심도 없었고, 또 구독자가 늘어나든 안 늘어나든 그런 것도 사실은 신경 쓸 것도 없었고, 또 신경도 안 쓸라 했습니다. 근데 뭐 구독자가 뭐 한 오십 명 돼도 막 열심히 배우고 싶은 사람은 구독할 끼고, 열심히 뭐 배우기 내 하는 게 안에 꼴보기 싫고 마음에 안 들면은 구독 안 할 끼고 막 그런 식으로 사실은 제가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뭐 구독해 달라는 이야기도 안 했고, 구독하는 게 오히려 처음부터 내가 구독하는 게 오히려